이게 뭔지 알아? 뭐 해먹는 건지 알아?
엄마 뭐라고?
도라지 이거. 도라지. 이거 더덕. 더덕.
더덕? 도라지?
도라지. 나중에
이걸 어떻게 알아?
한 두 달 있다 와서 봐봐. 이제 꽃 피기 시작한 타이밍.
더덕과 도라지.
잎은 보고 구분하는 거지.
우와.
이거 봐, 이거 아까 그거. 더덕. 더덕이야. 몇 년 동안 캐서 먹은 거지.
더덕.
이게 작년에 심었던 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야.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 돈나물?
돈나물.
돈나물 맞지?
신기하다. 진짜 신기하다. 돈나물. 돈나물.
돈나물.
응, 돈나물. <laughs> 안녕하세요. 돈나물. 이거 뭐 심었는데 이제 올라오네. 아이고야, 야, 갓이다.
이게 쑥갓?
갓도 벌써 뿌렸네.
뭐라고 엄마?
맞네, 갓.
이게 갓이라고?
어?
갓?
아줌마, 이거 청경채다, 이런 거는. 이거 그 상추 씨앗 뿌린 거, 그 잎상추.
비료도 좋네. 뭐야? 어?
청경채고 이것도 쌈 싸 먹는 종류.
이거는 비료야?
쑥갓. 비퇴비 준 거지, 그 퇴비.
퇴비?
퇴비 준 거지, 아줌마가. 이거 상추 심었어.
조용히 해야 된다. 왜 상추야? 귀여워.
고추 살았다.
엄마 밭 시작.
엄마 고추 모종 했는데 살았네, 또. 그거는 요것만 아삭이 고추고 요거는 그냥 보통 고추야. 몇 개만 사다 심었었거든. 어떨지 몰랐어.
어떤 게 아삭이 고추라고?
저 끝에 거.
이거? 이게 아삭이 고추고 이거는 그냥 고추?
일반 고추.
어떻게 달라 이게?
나도 몰라. 크면 이제 알아.
모른다고? 커야 한다고?
어.
웃기네.
호박 호박 살았네 이것도 어제 우박 맞았는데 살았다.
우박 맞아서 걱정돼서 왔더니 호박이 살았어.
어, 호박. 응. 나 몇 개 안 심어놨었거든. 거기 콩 심어놨어요 지금. 어, 콩. 어, 완두콩 있는 거 그냥 심어놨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싹이 난다.
알았어, 알았어.
상추 난다.
맞네.
응, 상추 나네.
상추 씨 뿌린 건가 이거?
똑같이네.
어, 씨 뿌린 거 나잖아. 나중에 와서 먹어서.
뭐가 상추라고?
그리고,
아니, 그 코딱지만한 게 상추라고?
응.
영면 저 안쪽도 영했을 거야?
저 안쪽에?
응.
이거?
응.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그 잘 됐네, 한 집이라서.
뭐야 이거는? 이게 상추라고?
야, 같이 퍼졌어.
상추 너무 조그만데?
여기는 그 얼갈이 뿌렸던 것 같아.
어, 더워.
근데 취나물은 해도 잘 안, 먹이감이 안 되네.
나는 일부러 치 뿌리려고. 난 잘 뜯어다 먹어. 그냥 수시로 뜯어다가 그냥 삶아 데쳐서 그냥.
취나물?
삼사 먹어?
아니 지금 그냥 보러 온 거야?
어, 그럼 지금 보러 왔지. 일을 어떻게 해.
아,
가서 일구고 가야 되는데. 못해. 힘들어.
뭐야, 끝이야?
가자. 일주일.
우박 왔는데 괜찮은지 보러 온 게 끝이야 지금?
일주일 뒤에 또 봐. 저 파는 작년에 심어놨던 파가 자랐네, 하나가. 가자. 내려가자.
파 하나.
파 다 뽑겠네. 이제 웅덩이 파는데 호박 심을 거야, 이런 데다가. 호박.
이런데 호박 심는다고?
응, 한 달.
끝이야. 헐, 뭐야. 당황스러운데?
이게 거름이야, 거름. 뭘 당황스러워, 가재니까.
뭐야.
응, 이거 자, 내려가자.
다시 가자. 왜 씨를 뿌린 거야?
그거는 비싸. 6개 1,000원.
아, 비싸서 저렴하게 씨로 그냥?
3주 전에 뿌린 거 이거 다 솎아내야 돼. 씨 뿌린 거는 저거 해야 돼.
오케이.
이런 일을 해야 돼. 사용해주는 거야. 그래야 얘네가 살지, 옆에서 많이.
<laughs> 아니, 갑자기. 엄마 거기 앉아봐. 뭐라고?
이 집에 이건 좋아하잖아, 좋아.
그건 그렇지.
수국인데 좋아. 이거 다 생화네.
어, 여기 너무 예쁘다, 그지?
야, 이쪽에 저거 다 손이랑.
엄마 저기 앉아.
어, 좋다.
여기 너무 잘 해놓으셨다.
어, 이거 생화인데? 그냥 가자. 진짜요?
왜? 이세요, 뭐야?
뭐야, 안 사는 거야? 한참 기다려야 된다는데?
빨대. 하트, 안 나오잖아.
뭐가 안 나온다는 거야?
하트 빨대.
그러면 얘가 다 가리고 있잖아. 이거 꺼줘야 돼, 이거. 어, 이거. 어, 밥 먹는데 겁나 오래 걸려. 이거 뭐 소가방은 예상이 없었던 거.
응, 색상 좋다. 더 땡겨야 돼. 뭐야? 영양 만점 세트. 너무 많이 들어갔어. 원가가 많이 들어갔네. 33,000원이야 지금 이거. 이거 진짜 비싸게 팔걸? 양이 많아서. 오, 이거 봐봐.